뉴 오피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뉴 오피스에 로그인하게 되면 여러분이 누구인지 알아내어 마지막으로 작업한 지점으로 안내해주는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또한 터치 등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통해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작업한 문서는 자동으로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스마트폰, 타블릿 피씨 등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자료를 더욱 편리하게 읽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뉴 오피스에서 제공하는 handwriting 기능을 직접 사용해 보십시오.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직접 펜으로 쓰거나 그림으로 표현하여 다른 사람들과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모던 오피스로 가는 지름길. 뉴 오피스와 함께 하십시오.